과거에는 원시적인 야만인으로 여겨졌지만 지난 10년간 아메리카 원주민에 대한 관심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문화에 담긴 위대한 지혜와 영적 가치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원주민과 아메리카 비원주민들은 옛 전통의 부활이 인간을 영적 유산으로 되돌려줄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 삶은 지식, 지혜, 영적 힘을 축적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었습니다. 전통적인 전사는 개인적인 의학적 힘을 추구하며 삶을 시련으로 지구를 자신의 용기, 인내, 끈기가 끊임없이 시험받는 시험장으로 여겼습니다. 전사는 자신과 세계 속에서의 자신의 위치에 대한 더 큰 지식과 이해를 추구하며 환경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살 수 있도록 다양한 관상과 명상 연습을 실천했습니다. 자연인 지구 어머니와 매우 조화를 이룬 그들은 주변 모든 것에서 신, 즉 위대한 영과 그의 힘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ip사귀의 소음, 바람에 불어오는 소리, 시냇물에서 돌 위를 흐르는 물소리에서 위대한 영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 대한 경외심은 백인들에게 원주민이 우상 숭배, 조각상 숭배, 그리고 많은 신들의 계층 구조를 믿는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원주민들은 단 한 명의 최고 존재만을 믿으며 그분은 태양, 달, 나무, 바람, 산, 그리고 자연의 모든 창조물을 통해 접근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침묵, 고독, 그리고 내면을 들여다보는 능력은 그들이 영적 힘을 찾는 방법이었습니다. 집중과 명상의 실천은 공식적으로 가르쳐지지 않았으며 각자는 자연의 요소를 활용해 주의력을 집중시키는 자신의 기술을 발견했습니다. 음악과 영적 노래도 의식 상태를 높이기 위해 실천되었습니다. 개인적인 노래를 통해 사람은 원초적인 소리, 즉 위대한 영의 우주적 진동의 조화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수련자들은 종종 꿈이나 환상에서 개인적인 노래나 만트라를 받았습니다. 음악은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었고 참가자들을 더 높은 의식의 상태로 끌어올리기 위해 신성한 공동춤이 자주 행해졌습니다. 미국 원주민의 의술사들은 만트라를 반복하면서 몸을 부드럽게 흔들며 앞뒤로 움직이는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심령적 지각과 인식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종류의 금속과 돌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아갸 차크라를 자극하기 위해 이마에, 아나하타 차크라를 정화하기 위해 가슴에 묶거나 집중의 대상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영적 수련자들은 종종 자연의 요소를 상징하는 물건들을 보관하는 작은 구슬 주머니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예를 들어 불을 일으키는 화강암이나 돌조각, 물, 작은 흙그릇이나 말린 물 식물, 공기, 새의 발톱이나 깃털, 땅, 특이한 돌. 이 물건들은 자연의 힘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명상 목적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원주민 미국인의 명상 기술, 비전 퀘스트 의식에는 티베트의 신비주의와 강한 유사점을 보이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사한 마스크, 머리 장식, 부츠, 기도 바퀴와 유사한 장치, 만다라의 사용 등이 있습니다. 원주민들은 글로 된 언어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원시적인 가르침을 기록한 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식은 단순하지만 깊이 상징적인 이야기의 형태로 전해졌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평생에 걸쳐 이 이야기들의 지혜를 고민하며 들을 때마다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일부 부족에서는 아이들이 7세의 영적 실천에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들은 첫 단식을 경험하고 마음 정화 방법에 대해 조금 배우게 되었습니다. 12세가 되면 아이들은 단식과 마음 정화 기술을 정기적으로 실천했습니다. 사춘기가 되어 젊은 남녀가 준비가 되었다고 느낄 때 큰 영적 입문식인 비전 퀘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비전 퀘스트는 의학적 힘의 본질이며 여기서 구도자는 자신의 영적 보호자와 비밀스러운 이름을 받게 됩니다. 지시를 받은 수련자는 혼자 숲으로 들어가 강가 근처의 장소를 찾습니다. 그는 수련 기간 동안 단식을 하며 자연의 요소, 햇빛이나 비에 노출된 채로 머물러야 합니다. 하루에 최소 3번 이상 명상하고 영적 안내자를 위해 기도해야 하며 신체적 에너지를 가능한 한 빨리 소진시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의식적인 마음은 단조로운 신체 활동에 집중되어 있지만 무의식적인 마음은 영적 안내자의 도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영적 안내자는 작은 동물로 나타날 수 있지만 구도자가 임무를 더 오래 견디면 영적 안내자는 인간 형태로 나타난다고 전해집니다. 영적 안내자와 만난 후 구도자는 자신의 공동체로 돌아가 부족 의회에 출두하여 자신의 경험을 공개하고 검증해야 합니다. 비전 탐험 동안 받은 개인적인 계시의 경험은 인생 전반에 걸친 근본적인 인도자가 됩니다. 비전 탐험은 개인주의와 개인적 비전의 신성함을 강조합니다. 전사는 자신의 사제이자 샤먼이 되어 보호, 영혼과 위대한 영혼으로부터 전달된 통찰과 비전에 의해 안내받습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이나 스트레스나 위기, 개인적 또는 공동체의 위기 시에 원주민은 야생으로 들어가 단식하고 기도하며 명상하여 위대한 영의 지도를 받을 수 있도록 자신을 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수행에는 그리스도, 모세, 무함마드 및 과거의 많은 영적 지도자와 신비주의자들이 행한 은둔과 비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측면들이 있습니다.